자, 두산 기가 구가 봅시다. 대화문. Mom, I finally know what I want to be in the future. 엄마. 뭐 대화 어렵지 않습니다. 엄마. 얇어. 엄마. 저는 마침내 알아요. 뭘 알아? What I want. 내가 의문사 무엇을 원하는지 하는 거겠지? 근데 뭐가 되는 거야? To be in the future. 미래가 미래에 될 것을 말하는 거겠지? 그래서 내가 미래에 무엇이 될 것인지를 원하는지를 안다라고 하는 거겠죠. 이해됩니까? 여기 있는 what을 물어보는 건 뭐야? 이 비동사 뒤에 뭐뭐가 되다라는 표현 다음에 뭐가 없어? 대상이 이렇게 없잖아. 그쵸? 목적은 아니지. 엄밀히 말하면 보어를 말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대상이 없기 때문에 그걸 what으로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 마침내 알아요. 미래에 제가 무엇을 되기를 원하는지 하는 거겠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표현 같은 경우는 쓰기 같은 걸로 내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잘 봐둡시다. What I want to be in the future. 내가 미래에 무엇이 되기를 원하는지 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되다라는 보어가 없는 거를 뭘로 받아 쓴 거야? What으로 이렇게 갖다 받아 쓴 거지. 알겠죠? 그래서 얘는 뭘로 잡는 겁니까? 나는 마침내 알아요. 이만큼은 뭘로? 간접 의문문으로 의문사, 주어, 동사를 뭘로 잡아 쓴 거야? 목적어로 받아서 쓴 거지. 그래서 엄마, 전 알아요. 미래에 뭐가 되고 싶은지를 압니다. That's great. 어, 그거 참 훌륭하구나. What do you wanna be? 너는 의문사 무엇이 되는 것을 원하니? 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want의 목적어로 이렇게 잡아 쓰는 거지. 뭐가 되는 것을 원하니? A movie director, 영화 감독이요. But mom, 하지만 엄마, what do I need to do to become a good movie theater 하는 거겠죠. 저는 무엇을 need to do 동사 원형은 무슨 뜻이야? Need to 동사 원형하면 동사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지. 뭐랑 비슷해? Have to 동사 원형이죠. 할 필요가 있다 해서 저는 무엇을 need to do 할 필요가 있나요? 얘는 부사로 잡아야겠지? To become a good movie director. 좋은 영화 감독이 되기 위해서라고 잡아야겠지? 그래서 부사적용법으로 봐야겠죠. 너는 need to do, need to read a lot of books. 너는 읽을 필요가 있어. 뭐를? 많은 책들을. 잘 보이지? 독서는 is good, 좋아. 누구한테? 너한테. 너의 뭐에? Imagination, 상상력에 좋다라고 하는 거겠죠. 뭐 평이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대화 하나 잡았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겠어? 여기 있는 간접의문 형태 이런 거 좀 잘 봐두시고, 그 다음 what do I need to do, 그 다음에 to 동사 해가지고 뭐 하기 위해서 제가 뭐 할 필요가 있습니까? 하는 요 부분이랑 요 부분 형태 있는 걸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두 번째 대화 볼게. Wow, I didn't know you were so good at playing the piano. 소진아. Wow, 나는 몰랐어. 주어 동사 보이잖아. 주동 주동이니까 여기 뭘로? that절로 나눠져 있는 거겠지. that 이하를 you are so good at, be good at 무슨 뜻이야? 중일 때 배우지. 뭐뭐를 잘하다 해서 얘가 전치사니까 이 뒤에 뭘 씁니까? 명사 형태를 쓰지. 근데 여기에 뭘 집어넣어? 동사를 집어넣으려니까 얘를 명사 형태로 고쳐야 되니까 얘를 뭘로 고치는 거야? 동명사 형태로 고쳐 쓰는 거겠지. 그래서 you are so good. 네가 at playing the piano, 피아노 이렇게 잘 치는 거를 I didn't know. 알았어, 몰랐어? 몰랐다고 하는 거겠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긴부터 이만큼을 그냥 동사 형태로 보면 되겠지. 그래서 피아노를 잘 치는지 참 몰랐구나, 소진아 하는 거겠지. 어, thanks, 고마워, Paul. Do you play the piano too? 뭐 자를 것도 없죠. 너 연주하니 피아노를 하는 거겠지. Too 역시 마찬가지죠. 뭐 악기 같은 거 앞에 관사 the 붙는 건 뭐 중일, 이 때 나왔던 거고. A little 약간. What do I need to do to play the piano like you? 나는 의문사 무엇을 need to do 할 필요가 있니? To play 뭐 하기 위해서? 연주하기 위해서. 피아노를 like you 너처럼 하면 되겠지. 좋아하다가 아니라 너처럼, 너와 같이 피아노를 연주하기 위해서 난 뭘 할 필요가 있니? 그러니까 얘기합니다. 너는 단지 need to practice 뭐 할 필요가 있어? 연습할 필요가 있어. Playing the piano 뭘 연습하는 겁니까? 목적어로 잡았으면 되지. 피아노를 매일매일 연습하는, 피아노를 매일매일 연주하는 것을 연습할 필요가 있어 라고 해서 practice의 목적어를 뭘로 잡았습니까? 동명사 형태로 잡았었지. practice 동명사 쓰니까 목적어로. 어렵지 않지? 그래서 맨날 맨날 피아노를 playing 연주하는 아니 연주하는 것을 연습할 필요가 있어 라고 하는 거겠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what I need to do 이 표현 계속 나오니까 잘 봐두시고 뭐 이런 것도 뭐 어렵지 않죠? 그다음 I wanna be a writer. 나는 뭐가 되고 싶어? 나는 되는 걸 원해. 뭐가 되는 걸 원해? 정확히 말하면 나는 원해. 뭘 원해? Writer가 되는 것을 원한다고 하는 거지. to부정사 뭘로 쓰는 거야? 명사적용법으로 쓰는 거죠. What do I need to do to become a writer? 다시 똑같이 쓰지만 나는 의문사 무엇을 할 필요가 있니? 작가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겠죠. 부사로 잡아 쓰는 겁니다. You need to read 뭐 할 필요가 있어? 읽을 필요가 있어. 많은 책들을 하는 거겠죠. 뭐 중삼 거 치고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listen and talk to 봅시다. 유빈, I hear you are taking a family trip to Thailand this winter. 유빈아, 나는 들었어. 여기도 주어 동사 보이지? 그러니까 뭘로 까진 겁니까? that절로 이렇게 잘 나눠져 있는 거지. 뭔 걸 들었어? 네가 talking, 아니 미안, taking a family trip 뭐 하는 거? take a trip 하니까 여행을 가다는 뜻이지. 그래서 family trip이니까 가족여행을 가는 거죠. 이만큼 동사 형태로 보면 되겠지. 네가 가족여행을 가는 중인 걸 들었어. To Thailand, 타일랜드로 this winter 이번 여름에 뭐뭐 중이야?
아니죠. 현재 진행형은 가까운 뭘 나타낼 수 있어? 미래를 나타낼 수 있지. 그래서 언제 언제 갈 거 이걸 들은 거지. 미래 얘기합니다. 알겠죠? 이번 여름에 타일랜드로 네가 가족여행을 갈 것을 I hear 들었어, 들어 이렇게 하는 거죠. Yes, I'm looking forward to riding an elephant. 응, 나는 look forward to 여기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look forward to 다음에 동사의 ing 형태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자리에 뭐도 쓸 수 있는 거야? 명사도 쓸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동사 하는 것을 뭐 하는 거야? 엄청 기대하다 이런 뜻입니다. 학수고대하다. 동사 하는 거를 기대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I'm looking forward to 이건 진짜 진행형으로 쓰는 거지. 정말 정말 기대하고 있어. 뭐 하는 걸? Riding a elephant. 코끼리를 타는 것을 엄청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태국 가서 코끼리 타나 보지. 그래서 여기 있는 look forward to 다음에 동사 ing 쓰는 거 중요하니까 잘 봐두시고, 이 뒤에 나오긴 하겠지만 얘는 can wait 다음에 to 부정사 형태 쓰는 거랑 비슷한 표현을 쓰는 거야. 이것도 동사하는 걸 기다릴 수 없어 해가지고 엄청 고대하다, 기대하다 이런 뉘앙스로 씁니다. 어렵지 않죠? 동사하는 거를 엄청 기대하다, 고대하다. 근데 여긴 특이하게 뭘 써? 동사 원형을 써요. 여긴 to는 전치사 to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코끼리 타는 것을 엄청 기대하고 있어. Have fun! 동사로 한 거잖아. 뭐 하라고? 즐겁게 보내라 라고 하는 거죠. Show me pictures. 보여줘. 나에게 사진을 하니까 몇 형식으로 잡아 쓰는 거야? 사형식 형태로 잡아 쓰는 거지? 뭐 할 때? When you get back. 네가 뭐 할 때? 돌아올 때 사진을 좀 보여줘. 오케이, I will. 오케이, 내가 뭐 할 거야? Will 그럴 거야. 뭐 할 거라고 하는 거야? Show 할 거라고 하는 거지. 보여줄게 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look forward to ing 형태랑 여기 아까 썼었지? Can't wait to 동사 원형 형태 꼭 잘 봐둡시다. 두 번째, I can't believe you are going to high school next March. 나는 뭐 할 수가 없어, 믿을 수가 없어. 주어 동사 또 보이네. 그 뭐뭐한 것을 믿을 수 없다고 하는 거지. 당연히 뭘로? that절로 끊어져 있는 거고. 우리가 가고 있는 중이 아니라 뭘 나타내는 거야? 가까운 미래를 나타낸다 그랬지? 우리가 갈 거지. 어디를? 고등학교를. 다음 몇 월에? March 삼월에 우리가 다음 고등학교 갈 거를 I can't believe 믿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겠죠. I know, 나 알아. Time just flies. 그냥 통째로 해놔. 얘는 그냥 시간이 단지 뭐 한다고? 난다라고 하는 거지. 시간이 엄청 뭐 하다고 하는 겁니까? 빠르다라고 하는 거죠. Time flies. 알겠죠? 시간이 난다, 시간이 엄청 빠르다라고 하는 거지. 통째로 해놔. I can't wait to start high school. 아까 얘기했죠? 나 뭐 할 수 없어. 기다릴 수 없어. 뭐 하는 거, 시작하는 거. 고등학교를. 고등학교 가면 슬플 텐데. <laughs> 고등학교 시작하는 걸 기다릴 수 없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랑 비슷하다 그랬어? Look forward to. 이땐 동사 ing 형태 써. 이 자리 무슨 자리라 했어? 명사 자리라서 동명사를 잡아 쓰는 겁니다. 이거랑 비슷한 표현으로 쓰는 겁니다. 엄청 기대한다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얘 다음에는 동사 원형 쓰는 거 꼭 알아놓고 요 두 개의 차이점 문제로 낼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잘 봐놔. 알겠죠? 그래서 고등학교 시작하는 것을 I can't wait. 엄청 기대해. 기다릴 수 없어. 라고 하는 거지. What are you looking forward to doing in high school? 효진아, 너는 의문사 무엇을 are looking forward to 고대하고 있니? 하는 거지. 어디서? 고등학교에서 하니까는 what이 여기 갖다 붙어가지고 너는 뭘 하는 거를 고대하고 있니? 고등학교에서 호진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나는 엄청 고대하고 있어. 뭐 할 것을? joining 들어가는 거, 가입하는 거, 학교 농구팀에 가입하는 것을 들어가는 걸 엄청 기대하고 고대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 거지. 알겠죠? Look forward to 중요한 표현이니까 잘 알아놉시다. 여기도 똑같아. What are you looking forward to doing this winter? 지수야. 너는 의문사 무엇을 고대하니? to doing이니까 진짜 할 것을 하는 거겠지. 의문사 여기 갖다 붙는 거겠죠. 뭐 할 거를 기대하고 있니? 이번 겨울에 지수야. 나는 고대하고 있어. Taking a trip 뭐 하는 거, 여행 가는 것 해서 동명사 형태 잡아 쓴다는 거 잘 알아둡시다. 알겠죠? 끊고 두 번째 할게요.